태봉이는 겁이 많다.
쫄봉이 깜짝 놀랐죠요.
집에 낯선 사람이 오면 봉들짝 놀라서 숨고는 하는데 이사를 하면 집에 낯선 사람이 올 일이 많다 보니 가끔은 정말 엉뚱한 곳에 숨어서 불러도 안 나올 때가 있다. 처음 원룸으로 이사를 했을 때 가스 경보기를 설치하러 기사님들이 오셨다.
어, 쫄봉이 쫄봉이야?
설치가 다 끝나고 나니 태봉이가 없었다.
어구 무서워, 어구 무서워.
그 작은 원룸에서 갈 곳이 어디 있다고 세탁기 안까지 찾아보다가 혹시라도 내가 모르는 새에 밖으로 나간 걸까 설치하러 왔던 기사님들과 함께 울며 불며 동네를 찾아다녔다.
쫄봉이에요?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?
집 밖에도 태봉이는 없었다. 눈물 콧물 흘리며 그래 밖에 나갔을 리 없다 며 다시 집에 돌아왔을 때 여전히 태봉이는 없었지만 매우 부자연스러운 옷더미를 발견했고 그 안에는 겁에 질린 태봉이가 있었다. 이번에 또 이사를 하면서 침대를 샀다. 침대 설치 기사님이 오셨고 태봉이는 또 없어졌다. 현관문을 지키고 있었으니 나갔을 리 없는데도 혹시 모른다고 또 태봉이를 찾아 뛰어다녔다. 다시 돌아왔을 때 태봉이는 싱크대에서 발견되었다. 어떻게 싱크대에 있는데 못 찾았냐고 물으신다면 사람이 놀라면 정신이 없기도 하고 정신을 차린 내가 이렇게 영상을 여러 번 찍는 동안에도 태봉이는 저렇게 꼼짝도 안 하고 가만히 숨어 있었다. 심지어 냥 소리 한 번 안 냈다. 저기에 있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을까. 아무튼 이렇게 겁 많은 쫄봉이지만 의외로 청소기엔 덤덤하다. 낯선 사람만 무서워하는 거 아니냐고 한다면 고양이답게 소리에 예민해서 큰 소리가 들리면 쫄고는 하는데 아쿠 미안. 희한하게 청소기 소리에는 관대하다. 대범한 척 하지 말고 좀 비켜줬으면 좋겠다. 졸린 거니?